아스팔트 노화와 노화 방지 방안. 사람의 피부가 노화되면 탄력이 줄어들고 주름지고 하듯이 아스팔트 포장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노화가 진행되는데, 오늘은 아스팔트 노화와 노화 방지 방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먼저 아스팔트의 노화, age hardening의 정의는 아스팔트 포장이 시간이 지나면서 자외선, 외부의 열과 공기, 비 등에 장기간 지속 노출되어 아스팔트 물성이 변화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고, 아스팔트의 노화 현상의 메커니즘은 아스팔트 바인더의 노화로 인한 경화 및 취성 증가, 아스팔트 포장 내구성 약화, 아스팔트 포장 균열 발생, 균열을 통한 수분 침투와 반복 윤하중 작용, 균열 확대, pothole 및 박리 현상 발생 순으로 진행되므로 참고해두자. 다음으로 아스팔트 노화의 원인에 대해 정리해보자면, 외적인 요인으로 자외선 침투, 비나 눈으로 인한 수분 침투, 대기 중 산소 등 공기, 그리고 온도 변화를 꼽을 수 있겠고, 내적인 요인으로 공기의 침투가 용이한 공극량이 큰 아스팔트 혼합물, 대기 중 산소, 물, 자외선 침투가 용이한 아스팔트 균열, 골재 입자 주위의 아스팔트 피막 두께가 얇은 아스팔트가 두꺼운 것에 비해 노화 경화가 빠르게 발생하므로 이 또한 아스팔트 노화의 내적 요인으로 꼽을 수 있겠어. 또 아스팔트 노화 작용은 여러가지 세부 작용이 복합적으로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제조, 포설, 공용 중에 미량의 휘발 성분이 증발하는 휘발작용, 대기 중에 산소와 반응하는 산화작용, 큰 분자를 형성하기 위해 같은 분자들끼리 서로 결합하는 중합작용, 아스팔트 내에 어떤 구조가 형성되고 이로 인해 점진적인 경화가 발생하는 의액성, 공용 중에 경량 오일 액체가 아스팔트 포장 위로 스며나오는 상승작용, 아스팔트로부터 오일, 레진, 아스팔틴 같은 성분이 골재 속으로 선택적으로 흡수되는 분리작용, 이 현상들이 아스팔트 노화작용의 세부작용이라고 하니 참고해두자. 또 아스팔트 노화 상태는 노화가 진행되기 전 단기 노화, 장기 노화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구분할 수 있다고 하는데, 단기 노화와 장기 노화에 대해 알아보자면, 먼저 Short Term Aging, 일 차 노화라고도 불리는 단기 노화는 혼합물의 제조와 운반, 시공 중에 진행되는 노화인데, 아스팔트가 골재와 혼합되는 매우 짧은 시간 동안 아스팔트는 매우 얇은 박막의 형태로 고온에 노출되기 때문에 산화와 휘발 성분 증발이 촉진되어 침입도가 감소하고 점도가 증가하는 등의 점탄성적 특성이 변화되는 현상을 단기 노화라고 해.
이 단기 노화 현상은 아스팔트 혼합물이 제조될 때, 아스팔트 혼합물이 저장 탱크에 저장될 때, 현장으로 운반될 때, 아스팔트 혼합물 포설 후 다져질 때까지 고온 환경 하에서 연속적으로 발생된다고 하는군. 다음으로 long-term aging, 이 차 노화라고도 불리는 장기 노화는 혼합물 포설 및 교통개방 후에는 아스팔트의 노화 진행 속도가 단기 노화보다 현저히 줄어들기는 하지만 이후에도 계속해서 조금씩 노화 현상이 진행되는 것을 말하는데, 대기 중의 산소와 아스팔트 사이에 발생하는 산화 반응, 자외선 침투로 인한 구조적 안정성 저하가 장기 노화의 주요 원인이라고 하는군. 마지막으로 아스팔트 노화 방지 방안에 대해 정리해보자면, 작은 균열 등 결함이 확대되어 더 큰 파손이나 내구성 저하를 촉진시키기 전에 예방적 유지보수를 실시하는 방안이 있겠고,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아스팔트 노화 방지제를 아스팔트 혼합 시 첨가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노화 방지제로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재료는 폐타이어를 잘게 갈아서 얻은 고무를 섞으면 효과가 있다고 해. 폐타이어를 재활용하는 방안이므로 환경오염 저감 효과도 있고 도로 수명이 증가하므로 도로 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효과도 있지만, 너무 과도하게 첨가할 경우 기계적 손상에 취약해져 활하중에 파괴될 수 있다고 하니 약 이십 퍼센트의 적정 혼합 비율을 준수해야 하겠지. 그럼 오늘은 이만 끝!